예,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일 네, 새벽 영 시가 넘어가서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도장 전투기회가 삼 회 더 늘어났습니다. 네, 두 번째 이 일차 도전이죠. 어쨌든 하루가 지나갔으니까요. 네, 이 일차 도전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기부터, 예, 사도, 훈련생의 지팡이, 사두의 지팡이 짝퉁입니다. 훈련생의 지팡이입니다. 네, 바꾸고요. 자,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네, 십 단계만 어떻게 잘해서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일 단계는 쉽죠? 그냥 어택땅 하면 돼요. 네, 그냥 어택땅 하시면 됩니다. 음, 음. 하, 이번에는 제발 좀 깨고 싶습니다. 아, 내 손가락아. 그리고 운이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 멀, 십 단계고 뭐 다 멀리서 좀 된, 제니 좀 멀리서 좀 되고, 애들도 좀 천천히 오고, 스킬도 좀 빨리빨리 나가고, 빠릿빠릿하게 나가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겁나 안 맞죠? 네, 맞았네요. 네, 여기서부터 모으고 홀드 걸고 육 번 R 걸면, 네, 바로 몹이 보이죠? 잡고요. 영 잡고요. 여기서 하나 잡고요. 네, 이렇게 잡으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아직 마나에는 여유가 있어요. 네, 이렇게 넘기고 사 번만 앞으로 빼서, 네, 홀드 맨 앞에 있는 놈 치고요. 사 번 홀드. 네, 한 번만 더 치면 돼요. 네, 이번에는 마나를 좀 아낄 수 있었네요. 네, 잡았어요. 네, 다음, 다음 맵. 네, 이번에도 크게 문제없이 사냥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잡았고요. 하나 남았죠. 유령 해적 선장 일. 네, 잡았습니다.
추락. 네, 여기서 잘해야 돼요. 육 번 R, 아니 육 번 R, 아니, 육 번 R. 우와, 안돼! 지져, 지져, 지져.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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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뭐야, 어디 갔어? 한 마리. 안돼! 오, 다행입니다. 와, 잡았어요. 다행히.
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지.
네, 무리하지 않, 않습니다. 네, 잘못 걸리면 죽어요. 휴. 네, 긴장했습니다. 저. 또 죽을까봐. 끔살, 끔살이 제일 싫어요. 우와, 잡았다. 얘, 얘, 얘 태풍권 맞으면 그냥 한 방에 갑니다. 팔 단계. 우와, 우와, 겁나 세죠? 바로 옆에서 젠되면서. 안돼! 우와, 뭔가요 도대체. 오 번 R 세우고요. 오 번 W, W, 어, W. 또 누가 죽었나요? 오 번 W. 아, 죽었죠? 아, 뭔가요? 다시 도전합니다. 아우, 열받아. 아, 활용씨.
더 좋은 부적은 없나요?
네, 셌어요. 왜냐면 아까 그 타우인가?
더 좋은
거기서 원래 죽으면 안 되는데 죽었죠. 아, 열받아. 아, 더 렙업을 해야 되는 건가요?
부족하면 제게 말.
렙업이랑 상관없이 이거는 컨트롤 문제인 것 같아요. 컨트롤 미숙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수락.
뛰어가자.
육 번 R 한번 뿌려주고요. 우와!
와, 이것도 바로 옆에 있었던 거죠. 바로 달려왔어요. 수락. 보이는 대로 잡, 잡습니다. 삼, 이, 일. 네, 잡았고요. 수락.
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
사, 삼, 이, 일. 네, 최대한 마나를 아껴야 되기 때문에 네, 조합 스킬 쓰면서 버팁니다. 네, 여기 제가 잘해야 되죠. 아, 육 번 R, 육 번 R, R, R. 여기 있네요. 지져요. 안 오게 좀 해줘. 아, 잡았어요. 네, 아까 했던 데, 아, 여긴 아니죠.
빨리 가야지.
우와. 우후. 네, 쓸데없이 마나 아끼면 안 돼요, 이제부턴. 자, 여기서 아, 팔 단계네요. 여기는 괜찮아요. 아까 여기서 아까 죽었죠. 캐릭터가 몇 마리가 죽었죠. 쓸데없이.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휴. 예, 한 마리만 잡으면 됩니다. 다행히 얘, 얘 근접 캐릭터예요. 거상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아니야. 우! 와, 미쳤네요. <laughs> 와, 미쳤습니다. 오, 안돼, 제발. 네, 이제 십 단계입니다. 안돼.
편하게 만들다니.
아, 제발! 아, 제발 죽어줘. 제발 죽어줘. 제발. 제발. 무적. 안 되겠죠? 역시. 제발 죽어줘요. 아. 아. 역시 또 십 단계에서 실패. 네, 한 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아, 잘하고 싶은데. 아, 십 단계가 어렵네요, 역시.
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
아. 렙업을 해갖고 오면은 더 나을까요? 예, 컨트롤이랑, 컨트롤의 문제일까요? 아니면은 이게 렙업이 낮아서 그럴까요? 아, 도무지 알 수가 없네요. 아, 다른 분들은 다 잘하던데. 저도 한다고 했는데 안 되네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삼 번 부대, 육 번 부대, 일 번 부대,
잡았나요? 아니, 남은 건가요? 네, 한 마리가 남아있었네요. 또 남았네요. 어디로?
육 번 부대, 삼 번 부대.
아휴, 씨. 네, 쓸데없이 마나를 좀 썼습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땡중 같아 보이나요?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일 번 부대,
우와. 네, 이거는 스킬 써서 잡겠습니다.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네, 맞으면 잘못하면 죽기 때문에 마나가 좀 아깝더라도 스킬을 써서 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 번 부대,
힘들어. 조심해야지.
네, 그래도 오, 사, 삼, 이, 일. 네, 이거는 이렇게 많아, 많이 안 쓰고 잡았네요. 다행히. 수락하고요. 네, 이게 중요하죠. 육 번 R. 네, 쓰고요. 마나를 아끼면 안 돼요. 아끼면 안 돼요. 네, 다행히 잡았습니다. 수락하고요. 아, 마나 한 번씩 좀 채워줄게요. 최대한 아끼면서 삼, 이, 일. 네, 한 번 더. 네, 아끼지 않습니다. 네, 이번에가 활용이죠. 아, 팔 단계네요. 어, 깜짝이야, 씨. 어디서 오나요? 어, 굉장히 멀리서 오네요, 이번엔.
뛰어가자.
네, 잡았고요. 육, 오, 사, 삼, 이, 일. 네, 세 마리 잡았고요. 육, 오, 사, 삼, 이, 일. 한 번 더. 네, 잡았습니다. 네, 이번 판이 활용이겠죠? 화이팅. 네, 오 번 손가락 올려놓고
뛰어가자.
오 번 R 세우고, 네, W. 네, 잡았어요. 아, 몇 명 죽었나요? 하, 꽤 죽었죠? 와, 씨. 잠깐만, 누구 죽은 거죠? 와, 예, 죽었죠? <laughs> 미치겠네요.
화나게 만들다니. 화나게 만들다니.
안돼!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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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스킬! 아, 씨.
아, 네, 또 십 단계에서 좌절됐습니다. 아, 저기 안되네. 그리고 구 단계에서 버티질 못하고 또 죽었죠. 네, 파르바티가 버티지 못했어요, 구 단계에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총체적 난국인데요. 아, 이게 체력을 올린다고 이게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돌아버리겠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이틀차, 이틀째도 또 실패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십 단계까지는 가는데, 예, 십 단계에서 이게, 하, 이게 한번 멈췄다가 다시 가잖아요. 아, 이때가 진짜 골치 아프네요. 그리고 뭐야, 주요 딜러인 파르바티가 구 단계에서 죽었, 죽었죠, 이번에. 아, 네, 뒤로 뺀 다음에 싸웠어야 되는데, 아, 순간적으로 그걸 안 하고 그냥, 그냥 홀드 걸고 하다가 파르바티가 죽는 바람에, 아, 이거는 새벽이 돼서 제, 젠된 다음에 한 거라, 네. 네, 두 번째 도전도 실패로 끝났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아, 부디 저처럼 이렇게 계속해서 실패하시지 마시고 한 번에 빨리빨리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최씨아재와 함께하는 거상 온라인, 어, 상재조녀 전직퀘스트 도전 이 일차, 예, 역시 실패로 끝났다고 말씀드리면서 네, 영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조언 좀 다, 많이 달아주세요. 예, 초보라 아직 좀 많이 서툽니다. 예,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면서 네, 조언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뿅.